목사님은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저하고 참 좋은 동역자이셨어요. 그래서 저하고 이렇게 헉을 하는데 이게 그냥 프로그램이 아니고 진짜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좀 동지의식을 갖고 있는데, 목사님 생애 가운데 전혀 지금 오늘 Q&A는 목사님과 의논한 적이 없어요. 전혀 그냥 즉각 즉각 말씀 목사님 하실 거예요. 목사님 생애 가운데 목사님에게 좋은 영향을 끼친 분들이 어떤 분들이 계세요, 목사님?
제일 큰 영향력을 저에게 주신 분은 저희 아버님이십니다. 저희 어머님이십니다.
아,
어제도 간증을 했지만 저를 예수님께로 인도하신 분이 저희 부모님이셨습니다. 8년 동안 방황하던 저를 위해서 새벽기도 나가시기 전에 제 방에 오셔서 눈물 뿌려 기도하셨던 저희 아버지 어머님이 저의 인생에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치신 분입니다.
진짜 멋진 답변이시네요. 예? 맞습니다. 예. 비교적 뭐 저도 영적 기백과 야성에 대해서 제가 사모하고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 없는 한 민족보다 강하다, 이렇게 제가 늘 마음의 소원을 갖고 있는 목사님도 굉장한 야성과 기백이 있으세요, 그러시죠? 딱 서기만 해도 그렇잖아요. 적당히 하다가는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 안 드세요? 예. 근데 목사님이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영적인 야성과 기백을 갖도록 목사님에게 무슨 그 도움이 됐다든지, 아니 목사님이 우리 성도들에게 영적 야성과 기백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좀 격려를 하신다. 물론 기도가 있겠지만, 예, 해보십시오.
제가 24살 때 예수님을 만나고 성경책 들고 바로 간 곳이 기도원이었습니다. 기도원에 가서 본래 계획은 제가 감리교 집안이어서 감리교를 신학교를 다니다 중간에 그만두고 세상으로 나갔기 때문에 기도원에 가서 한 3개월 기도하고 신학교를 복학하려고 예정을 하고 그렇게 갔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기도원에서 저를 3년 동안 묶어주셨습니다. 저는 제 인생에 제 뜻대로 된 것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목사님이 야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그 기도원에 높은 한 2시간 올라가면 올라가는 산이 있는데 그 산에 기도를 하기 위해서 2시간을 올라갑니다. 그 땀을 뻘뻘 흘리며 올라가서 딱 무릎을 꿇으면은요, 두려움의 영이 나를 엄습했습니다. 막 처녀 귀신부터 시작해서 귀신이라는 귀신은 모든 귀신이 막 나를 억눌러 기도를 못하게 해서 2시간 걸려서 올라간 그 꼭대기 산에서 20분 안에 막 뛰어내려올 정도로 담력도 없었고 야성도 없었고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한 번 올라가 두 번 올라가 한 번 내려와 두 번 내려와 한 일주일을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살다가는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죽기를 각오하고 내가 별일이 있어도 끝까지 한번 기도하리라. 그렇게 하고서 올라갔더니 그날도 뭐 흑암의 세력이 기도 못하게, 영적인 싸움이니까 그거를 정말 생명을 던져서 이겨 보았습니다. 그래가지고 기도를 막 하기 시작했더니 어떤 날은 그렇게 기도하면 한 3일을 계속 기도할 수가 있었고, 야성에 대해서는 조금 여러분 오해는 하지 마세요. 제 마음이 그랬다는 것이지 진짜 그런 거는 아니었을지도 모르지만, 그렇게 3일 기도하고 나면은 주변에 눈이 쌓였을 때도 있었어요. 눈이 오는지도 모르고 엎드려서 기도했어요. 그리고 나서 제 목소리가 아프리카 같은 데 가면은 한 몇만 명 모아놓고 마이크 없이 설교를 하거든요. 그때 목청이 터져버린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렇게 기도하고 그 산에 있는 나무들을 향하여 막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면은요, 오해하지 마세요. 제 마음에 그랬다는 거예요. 나무들이 막 흔들리더라고. 그때에 저는 삶의 속 사람에서 기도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영역이 없다고 하는 것을 깨닫고, 야성이 소리 막 크게 지르는 데서 오는 건 아니잖아요. 그 강하고 담대함은 기도 못하게 하는 흑암의 세력을 이겼을 때 하나님이 하늘문을 열어주시더라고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니까 강하고 담대한 것이 생겼어요. 할렐루야.
참 우리 교회 특세는 놀라운데 신적 개입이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목사님 메시지를 통해서 은혜를 받지만 후집회 Q&A도 은혜가 많아요, 진짜. 정말 적재적소에 필요한 말씀 주셨는데, 목사님은 딱 뵐 때 영어를 아주 잘하게 생겼다 그래 생각지는 않는데, 하여튼 제가 그냥 목사 말씀. 근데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영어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요. 우리 자녀들이 영어 때문에 고민하고 많이 그러는데 목사님이 영어를 돌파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어제 교역자들에게 허 목사님한테 질문할 거 뭐 있나 그러니까 다들 질문이 어떻게 하면 영어 잘할 수 있냐 그 질문인데, 목사님은 영어를 뚫어버리셨는데, 목사님이 영어 정복 비결을 좀 말씀해 주세요.
제가 기도원에서 3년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이런 많은 은혜를 주시면서 생명이 제 안에 있으니까 비전을 주시는데요. 밤에 잘 때에 영어 공부를 안 하면은 잠을 안 재워 주셨어요. 그래서 너는 영어를 계속 해야 된다. 여러분, 제가 그때가 20대 초반인데요. 24살 때 변화받고 저는 학교에서 공부를 안 했습니다. 부모님 속을 있는 대로 다 썩여드리고, 목사가 안 될 수 있는 길이라면은 어떤 길이라도 <laughs> 내가 가.
그랬는데 그 사명을 주셔서 영어 정복의 비결, 첫째, 그 나이에 깊은 산속 기도원에서 헌책방을 찾아갔습니다. 그래가지고 중학교 1학년 1학기 영어 교과서를 사가지고, 새 책방에 못 간 것은 사람 만날까봐 두려워서, 그래서 헌책을 사가지고 게이트웨이인가 중학교 1학년 1학기 영어 교과서 1페이지를 딱 펴니까 I am a boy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외웠습니다. 저는 영어를 산속에서 혼자 공부했습니다. 2페이지를 열으니까 I am a girl. 그래서 I'm a boy, I'm a girl 그러면서 외웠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어요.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길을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할 일은 안 하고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하실 일을 자기가 하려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공부는 내가 해야 됩니다. 신학교 다니다 보면은 헬라어, 히브리어 하는데요, 너무 어려워가지고 기도만 빡세게 하고 나서 하나님은 헬라어에 약하시구나 하는 그런 사람도 만나봤는데 공부는 학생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열심히 했습니다. 그랬더니요, 일주일 단위로 중학교 1학년 1학기 교과서부터 떼지기 시작하는데 한 1년 반 만에 그때 당시에 서울대학을 가기 위해서는 정통 성문 종합 영어, 그거를 몇 번을 읽었더니 1페이지부터 끝페이지까지 하나님이, 내가 열심히 하니까 지혜는 하나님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이 다 암기가 될 정도로 부정관사 A, 정관사 the, 맨날 우리 헷갈리는 거, 그거 차이점 26가지 이런 것이 그냥 들어오더라고요. 그리고서 I'm a boy, I'm a girl하고, 하여튼 영어 정복의 비결은 뭐냐, 정복하기 원하면은 도전을 해야 됩니다. 도전을 안 하고 맨날 나와서 기도만 하고 영어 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안 돼요. 그래서 도전을 했어요. 지혜는 하나님이 주셨는데 1년 반 공부 딱 했어요. 그랬는데 그 기도원에 미국의 부흥사 선교사님들 한 30, 40명이 갑자기 한국교회를 보려면 기도원을 봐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그 깊은 산속에 외국인이 한 30명, 40명 왔는데요. 그 당시에 영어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어요. 동국대학교 영문학과를 졸업하고 중학교 교사를 하던 분이 기도하러 왔다가 그분이 불려나갔는데요, 영어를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중학교 영어 선생님이 영어를 못하니까요. 우리는 뭐 문법만 했지 회화를 안 했던 시절이잖아요. 어떤 사람이 그렇게 했대요. 저기 I'm a boy, I'm a girl하고 다니는 조금 간 사람이 하나 있는데 혹시 그 사람 불러오면은 통할지 모르겠다 그래서 제가 잠자고 있는데 저를 불러서 나가봤더니 동국대학교 영문학과를 나오고 영어 중학교 영어 교사를 하던 분은 나무를 붙잡고 울고 앉아있고, 근데 저 그냥 열심히 했어요. 하나님이 서울대학교 가라고 영어를 시킨 것이 아니라 너는 복음을 땅끝까지 전해야 될 나의 택한 그릇이니라. 한국말도 중요하지만 영어를 해야 전 세계를 다닐 수가 있다. 그래서 복음 전하는 도구로만 영어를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래서 그렇게 기도했더니 그렇게 불려나갔는데요. 제가 인생에 처음으로 외국인을 맞닥뜨리는데 그분들이 하는 얘기가 다 들리는데 어떻게 합니까? 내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입이 열리더라고요. 영어 정복의 비결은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시고 하나님께 간구하시면 하나님이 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1년 반 만에 귀 열리고 입 열렸습니다. I'm a boy부터 시작하십시오.
<clears throat> 오케이. <clears throat> 한 두 가지만 더 질문하겠습니다. 목사님, 그 아프리카 선교를 하시고 그렇게 하시는데, 우리 목사님은 아프리카 탄자니아 같은 데 가시면 수만 명씩 모이는데, 탄자니아에서는 조용기 목사님보다는 호성기 목사님이 더 유명합니다. 그런데 목사님 그렇게 아프리카 선교하시고 수많은 청중들에게 말씀을 전하시고 그러는데, 목사님 탄자니아 사역 이런 가시면서 목사님 갖고 계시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꿈이라 할까, 또 선교에 대한 생각이라 할까, 말씀을 좀 해주시죠.
네, 저는 성경을 읽으면서 분명히 교회의 존재 이유는 선교라고 저는 믿는 사람입니다. 영혼에게 복음을 전해서 영혼을 구령하는 것이 교회의 존재 이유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믿은 예수님이 너무 좋고 예수님 때문에 내가 살았는데 선교는 프로그램도 아니고 이벤트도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나누는 것뿐입니다. 내가 너무 예수님 때문에 기쁘고 좋으니까 전도합니다. 지금도 저희 아내하고 우리 주일날 예배 끝나면은 다 끝나면은 오후에 저희 목장별로 계속 노방전도를 계속 나가서 우리 한국 사람들 KM에 속한 한국 분들이 히스패닉 교회를 세우고 영어하는 다민족 교회를 세우고 미국에서는 그렇게 살아갑니다. 교회의 존재 이유는 영혼 구령입니다. 그런데 땅끝의 의미가 무슨 복음이 시작된 곳에서 서진을 해서 이스라엘도 땅끝이지만 시작된 곳이 땅끝이라고 하는 의미를 저는 가정으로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가장 시급한 선교지는 아프리카도 계속 갑니다. 전 세계를 가지만 이번에 제가 간증을 겸해서 말씀 나눈 것처럼 세계에서 가장 시급한 선교지는 우리의 자녀들입니다.
미국 교회, 영국 교회, 독일 교회, 프랑스 교회 다 없어졌습니다. 지금 다음 세대 없어졌습니다. 그 다음 세대를 살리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균형인 것 같아요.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는 at the same time, simultaneously, 동시적으로. 그래서 아프리카도 가야 되지만 우리의 자녀들 선교 확실하게 해서 우리의 다음 세대가 우리의 믿음을 전수할 때까지, 그것이 교회의 사명이요 저의 불붙은 가슴입니다. 그래서 저희 섬기는 교회는 매주일 3대가 함께 모여서 예배드립니다. 어린아이들부터 어른들까지 같이 모여서 예배드리고, 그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 떠났습니다. 아이들이 막 시끄럽잖아요. 그러니까 이 교회는 이단인 모양이다 그래 가고. 그래서 그런 비본질적인 것이 많이 있는 이 시대에 아프리카도 가고, 하여튼 불붙는 영성으로 선교하니까 교회가 부흥한다라고 하는 얘기가 한 10년 전에 있었어요. 그것은 비본질적인 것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교회의 존재 이유가 영혼 구령이고, 복음을 전하면서 영혼을 살릴 때 하늘문이 열리고 기름 부으심이 있고, 우리 모든 성도들이 어린아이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직장에서, 일터에서, 사업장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선교사적인 삶, 그것이 본질의 회복이라고 믿고 열심히 그냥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너무 아쉬워서 두 가지 질문만 더 드리겠습니다. 목사님 금식기도 능력 말씀하셨는데 혹시 금식기도의 능력에 대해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예.
제가 미국 교회에서 선교사로만 일하다가 25년 전에 필라델피아에 가서 개척을 하기 전에 여러 곳에서 청빙이 있었지요. 그랬는데 무슨 일을 하든지 기도하고 하라고 하신 저희 할아버지, 그래서 저희 아내하고 저는 좀 체질이 기도원 체질입니다. 그래서 프레드릭 메릴랜드에 있는 기도원에 안나산 기도원이라고 하는 미국에서 제일 큰 기도원인데, 거기에 가서 저희 아내하고 40일 금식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37일째 되는 날 아내도 저도 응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LA로 갈까 뉴욕으로 갈까 이렇게 했는데 가장 가기 싫었던, 하여튼 저는 기도만 하면은 내 뜻대로 이루어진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도 LA나 뉴욕은 한국 사람도 많고요. 필라델피아는 전체 다 해야 5만 명밖에 안 됩니다.
한국 사람이.
한국 사람이요. 그리고 너무너무 힘듭니다. 서베이가 나왔는데 미국에서 목회하기 제일 힘든 지역 넘버원이 시카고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시카고도 1000명 이상 모이는 한국교회가 아직도 없습니다. 필라델피아도 2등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절대로 시카고하고 필라델피아는 안 가겠습니다 결정을 해놓고 금식기도를 시작을 했는데 37일째 되는 날 저하고 아내가 각방 쓰면서 40일 금식기도 할 때 37일째 아내도 저도 그렇게 가기 싫어했던, 요나가 그렇게 가기 싫어했던 그 니느웨 성으로 간 것처럼 그렇게 필라델피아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금식기도의 능력은, 금식을 해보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들려지고 믿어지더라고요.
아멘.
그래서 제일 가기 싫었던 곳인데 아내하고 저하고 똑같이 응답을 받고 필라델피아로 가서 지금 25년째 살고 있습니다. 금식기도의 능력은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것인 줄로 믿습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 질문입니다. 목사님, 우리 교우들에게 우리 이제 우리 교회 창립 40주년인데 저희들의 40주년 맞이하면서 생명비상, 사명비상, 은사비상, 또 복음의 물맷돌, 기도의 지팡이, 성령의 전신갑주, 하나님 이런 마음을 주셨는데 창립 40주년을 맞이하는 사랑의 교회 교우들에게 목사님의 덕담 한마디 해주세요.
40은 고난의 수입니다. 40년 동안 참 잘 참아오시고 견디시고 고통의 터널을 지나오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의 삶과 교회 위에 넘칠 줄로 믿습니다.